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행하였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를 대하여 원망하여 가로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지시하시니 그가 물에 던짐에 물이 달아졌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나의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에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이 조금 거칠다라고 할까요? 표현이. 성경을 읽게 되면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를 적어도 이렇게 이해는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말씀 자체가 상당히 어렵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가 어려웠냐? 거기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로의 군대를 홍해에 그 몰살하시는 그 장면을 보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자신의 그 왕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 앞부분에 보면 선지자 미리암도 그렇게 얘기하고요. 여호와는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이런 식으로 여호와는 나의 용사시라. 뭐 이렇게 아주 기쁜 마음으로 찬양을 했습니다. 그런 이후에 이제 그러한 기쁨의 찬양도 이제 끝이 나고 다시 여호와 하나님의 사자가 앞장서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해 가시죠.
구름과 불기둥은 여전히 그들을 이렇게 둘러싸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또한 모세가 그들 앞에 서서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하는 중에 있습니다. 그러하다면 이스라엘 자손들 입장에서는 이 앞길에 대한 어떤 희망이 솟아오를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시니까, 우리의 용사 되신 여호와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니까 이제는 원망할 일이 없을 것이라, 그런 생각을 갖고 이제 모세를 따라 여호와의 사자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지금 길을 나서는데 수르 광야로 들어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지역이 어딘지 여러 설이 있는데 그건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어쨌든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사흘 길을 이렇게 인도함을 받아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거예요. 그런데 그 인도하시는 그 길 가운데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사흘 길을 인도하였으니 물을 얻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곳에 물이 있긴 있었는데 그 물맛은 썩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곳 이름을 마라라고 불렀죠. 마라라고 하면 룻기가 떠오르죠. 기쁨의 여인 나오미의 이름을 마라라 이렇게 나오는 그 대목이 떠오르는데, 이 마라라고 이름을 지었다라는 자체가 이스라엘 자손들의 원망과 불평과 분노가 그대로 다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그 모세를 대하여서 원망하여 가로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뭐 뒤에 말은 나오지 않지만 계속해서 반복이죠. 이럴 것 같으면 애굽에서 살다가 물이나 시큼 마시고 죽었으면 훨씬 좋았을 걸, 행복했을 걸. 이러한 어떤 무검처리가 늘 되어 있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 홍해 바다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바로의 군대를 치신 그러한 것을 본 두 눈으로 목격하고 찬양한 자들이 어떻게 그런 마음을 품느냐라고 하면, 우리 자신을 보면 잘 알고 있죠. 우리 자신을 보면 상황과 형편이 되면 언제나 제자리로 돌아가는 그런 모습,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장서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모세를 원망했다는 것은 왜 우리를 이 광야로 끌고 와서 물 없는 곳으로 끌고 와서 죽이려고 하느냐, 이러한 그 원망들이 계속해서 반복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이러한 원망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그렇게 원망을 하니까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부르짖으니까 여호와께서 한 나무를 지시하셨죠.
성경이 굉장히 짧게 되어 있죠. 한 나무를 지시하셔서 어떻게 하라, 어떻게 하라. 이전에는 그 지팡이를 어떻게 하라 이렇게 지시를 내리셨거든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보면 한 나무를 지시하셨다, 끝. 이렇게 돼 있어요. 지시하시니까 그 모세가 물에 그 나무를 던졌다. 그리고 물이 달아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읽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기록을 하게 하실 때 좀 이렇게 구체적으로 기록하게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많이 띄어쓰기를 해버렸죠. 묵음 처리를 너무 많이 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 이렇게 소상하게 설명해주면 이 말씀을 알아듣느냐? 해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을 해도 못 알아듣는 인간인데 뭐 글로서 이 말씀으로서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했다고 해서 알아들을 인간은 이 땅에 아무도 없습니다. 물이 달아졌고 어, 거기서 이제 여호와께서 갑자기 이런 말씀을 하시죠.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이 단어가 되게 뭐 쉽지는 않은 건데 뭐 이 법도라는 것은 뭐 계명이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율례라고 이야기하면 그 어떻게 이 재판을 해야 되는가, 재판법에 대한 것, 뭐 규례라고 하면, 법도라고 하면 일반법, 뭐 그렇게 설명하기도 해요. 하나님께서 이걸 정하셨다는 거예요. 정하셨는데 문제는 이 법도와 율례가 무엇이냐, 거기에 대한 내용이 이 본문에 나오지 않다, 않는 거예요. 출애굽기 이십 장 정도에 가야 뭐 십계명이 주어지고 그러한 내용들이 주어지는데 율례와 법도를 무엇이다 무엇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에 보면 율례와 법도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미 율례와 법도를 정하셨고 이미 이 마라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들을 시험하셨다라고 이렇게 이 본문을 우리가 읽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된다면 뭔가 또 이상한 게 또 등장하죠. 여기에 보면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나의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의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문장이 되게 긴데 제가 빨리 읽었는데요.
이 법도와 율례를 주시면서 시험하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것을 지키면 내가 이 애굽 사람들에게 내린 모든 질병을 너희에게 내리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이 마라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시험하셨다면 그들은 이 시험에 통과했느냐라고 하면 통과하지 못했죠. 그러하다면 이들에게는 질병이 내려져야 되고 이 모세의 부르짖음에 의해서 나무를 이렇게 지시받아 그 나무를 던져서 이 단물로 바뀌는 그러한 어떤 하나님의 이 긍휼이 이들에게 임하는, 임하면 안 되는 겁니다. 오히려 이들에게 하나님의 이 심판이 애굽에, 애굽에 내렸던 그러한 재앙이 이들 가운데 내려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이 너무 급변하게 이렇게 지금 이 기록되어 있어서 상당히 어렵죠, 오늘 본문이. 자, 그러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질병에 걸려봐야 아, 치료하는 여호와라는 이 말씀이 어떤 의미로 다가오고 실제로 치료하는 하나님인지 아닌지를 이렇게 목격하게 될 터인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자기들이 뭐 율법을 뭐 받기는 받았는데 그게 뭔지도 모르겠고 지금 성경에 이 나오지 않거든요. 율례와 규례를 이렇게 정하셨다, 법도와 율례를 정하셨다 이렇게 하셨지만 나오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지금 그들은 원망했고 모세가 기도했고 어, 하나님께서 나무를 지시했고 그 나무를 던져서 단물로 바꿔주셨고, 이러한 내용을 전체적으로 포괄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법도와 율례를 주시고 이스라엘 자손을 시험하셨고, 그러시면서 동시에 이 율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에 내린 질병을 내리지 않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렇게 가버립니다. 사실은 이 앞부분에 있었던 이 원망과 그 모세의 기도, 그리고 선물이 단물이 되는 이 사건 자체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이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하반절부터 하시는 말씀 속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과연 이 말씀을 알아들었느냐? 못 알아듣습니다. 우리가 창세기부터 지금까지 살펴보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는 인간은 지금까지 아무도 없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뭐 꿈을 주시든 직접적으로 말씀을 하시든 야곱도 마찬가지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요, 요셉도 마찬가지고 언제나 자기 쪽에서 스스로 그 말씀을 해석해내었죠. 그렇게 해석을 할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거꾸로 그 요셉이나 야곱이나 아브라함 그 삶을 통하여서 그 해석당하는 인생을 살게 해버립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의 증인들이거든요. 여호와의 이름이 어떠하신 분인가, 그 이름을 증거하는 증인들이기 때문에 이들은 그들이 원망하고 어, 원망한 가운데 선물이 단물이 되는 그러한 어떤 하나님의 긍휼을 맛보는 가운데 이 내용은 어떤 것을 담고 있는가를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자기 자신을 지금 계시하고 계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 이런 거죠. 마지막 부분에 보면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 여호와임이니라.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말씀이죠. 치료하는 여호와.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할 때 어떤 의미를 담느냐 할 때는 앞부분에 보면 법도와 율례를 지키지 않을 경우에 치료하는 하나님이 등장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법도와 규례를 지킬 인간이 있느냐라고 할 때는 이 이스라엘 자손이나 뭐 바로의 군대나 동일하게 어떤 인간도 지킬 인간이 없죠. 지금 이스라엘 자손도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불만과 불평을 쏟아놓고 원망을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하다면 이들의 모습은 여호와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이 아니에요. 그러하다면 이들은 진멸당해야 되고 애굽에 내린 재앙, 그 악질과 독종 중에 악질은 생축에게 내렸으니까 독종은 사람과 생축에게 내렸으니까 이 독종 같은 그러한 질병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임해야 되는데 오히려 질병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마실 물을, 이 단물을, 선물을 단물로 바꾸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제공하신 거예요. 이러한 내용을 두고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달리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의 군대나 이 바로와 전혀 다를 바가 없는데 하나님의 치료를 받으면서 지금 이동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증거가 어디 있냐라고 할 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이들은 원망하고 불평을 쏟아내면서 그 바로의 정신, 애굽 사람의 정신, 그, 그들의 정신과 똑같은 정신을 쏟아내는 것을 볼 때 우리는 여호와께서 이들을 치료하시면서 인도하고 계심을 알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 여호와께서 이들을 어떻게 치료하시는가? 구약에는 사람들이 구약을 읽을 때는 아, 여호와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신 분이니까, 분이시니까 말씀만 하시면 치료하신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갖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여호와의 이름 속에는 여호와 자신의 희생이 그대로 담겨 있어요. 구약이라고 얕보지 마세요. 육에 속한 자들은 유월절 어린 양이 보이지 않지만 영에 속한 자들은 유월절 어린 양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과 계속해서 동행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실제로 언약궤를 만들어서 그들을, 그들 가운데 그들의 중심에 서서 언약궤가 이스라엘 백성과 동행하고 있죠. 여호와의 이름이 그들과 동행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인데 그 심판의 진노를 이 언약궤가 그 위에 피가 뿌려짐으로 말미암아 그 죄가 용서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용서받은 죄인으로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마태복음 팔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에 보게 되면 십사 절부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시고 병자를 고치주신 것은 이사야 오십삼 장에 예언된 세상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시는 그러한 어떤 분임을 소개하는 차원에서 지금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자를 고치신 거죠. 자, 이렇게 보게 되면 이사야 오십삼 장에서 나오는 이 말씀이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이 마태복음 팔 장에 나오는 이 내용은 병자 고치는 이야기고 그 병을 예수님께서 친히 짊어지셨다. 막 이렇게 문자적으로 해석이 되잖아요. 그러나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무에 달려서 저주 받으셨죠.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럼 우리가 받아야 될 저주가 무엇이냐라고 할 때는 여기에서 우리는 어린 양의 피로 죄용성을 받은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입니다. 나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대신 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저주를 다 받으신 거예요. 그 저주의 내용은 요한계시록 보면 둘째 사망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버림받는 이 마귀가 들어가야 될 그 지옥, 그, 그곳으로 우리가 마땅히 들어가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그 저주를 다 친히 담당을 하셨죠. 저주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나게 된 겁니다. 우리 출애굽기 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법도와 규례를 주셨다고 하죠. 법도와 율례를. 율법을 주신 거예요. 그러면 율법에 있어서는 어떤 인간도 율법을 지킬 인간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면 모두가 다 저주받아야 되고 지옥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치료하시는 하나님께서 치료하신 거예요. 그럼 어떻게 치료하시는가? 지금 마태복음에 와보니까 그 치료의 방식이 나옵니다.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하나님의 아들이 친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당할 저주를 친히 다 담당하신 겁니다. 그렇게 하셔서 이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셔서 우리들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은 또 오해를 하죠. 예수님이 저주받으신 것은 우리를 위하였다라고 갈라디아서 십삼 장, 삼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하시니까 아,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위한 거다. 맞아요. 그런데 그 우리라는 그 이 복수는 누구냐라고 할 때는 예수님의 피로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들입니다. 달리 말하면 예수님 자신이에요. 여기에 우리는 우리가 없습니다. 여기에 우리는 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 우리는 누구를 자랑하고 누구를 증거하는 자들이냐라고 할 때는 이 대신 저주받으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분, 그 피 공로를 자랑하고 그 피 공로의 능력을 마음껏 뽐내라고 주께서 새롭게 만드신 피조물들이죠. 우리들은 구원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무엇을 해도 죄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놀랍게도 이 우리를 위해 대신 저주받으신 그분이 친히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셔서 자기 백성으로 만드셔서 자기 증인 삼으셔서 십자가의 증인으로 우리를 부르셔서 주의 이름, 예수의 이름을 담대히 증거하는 증인으로 우리를 살려내시고 계시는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우리들을 치료하시고 날마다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용서하신 그 은혜를 자랑하라고 오늘 하루도 살게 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가 덮쳐지고 있음을 저희들에게 늘 깨닫게 하시고 그 덮쳐진 십자가 사랑을 마음껏 자랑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